조용호 기자가 만나 사람. 이번 시간에 만난 사람은 순천시 광양시 구례군 곡성군 갑 진보당 이성수 후보는 중앙대학교 정치외교학과를 졸업하고 바로 노동운동가로 활동하면서 군부독재에 맞서 민주화운동과 현대하이스코 등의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권익보호 등 노동운동 과정에 옥고를 치루는 등 노동자의 대변인으로 이십오여 년 살아온 진보당 이성수를 조용호 기자가 만나 총선 관련 수다를 떨어봤습니다.
운동을 한 지가 지금 오래됐죠. 예.
예, 그렇습니다.
처음 왜 노동운동을 선택했는지 나 궁금해요.
아, 이제 이제 학생운동 했지 않습니까?
네, 학생운동 했죠.
학생운동을 했는데, 어, 학생운동을 하면서 이제, 이제 사회로 진출해야 되지 않습니까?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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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회로 진출할 때, 이제 학생운동을 할 때도 어, 주변 동료들로부터 너는 노동운동에 참 적합한 사람인 것 같다.
음, 음. 아, 성향이 그랬구만. 어쨌든, 예, 음,
예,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들었고, 또 이제 학교 다닐 때도 이제 아르바이트를 어, 많이 했었거든요.
음, 음,
어, 이를테면 방학 때 되면 구로공단에 이제 그 취업도 해가지고, 예, 예, 그렇게도 하고 또 이제 건설 현장에서 일하기도 하고.
예, 음, 음,
그런데 그렇게 일하면서 에, 느꼈던 우리 노동자들에 대한 정서라고 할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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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내용이 정말 가슴에 와닿았어요.
음,
아, 정말 형제 같은 분들이고 누나 같은 사람들.
음,
왜냐하면 어, 제가 학생 때 그 이제 공장에 들어가서 그때는 공활이라고 했거든요.
그렇죠. 음, 음, 동, 그렇죠. 음, 음, 음,
공장 활동 이런 걸 하게 되면 정말 잘 챙겨주시는 거예요. 본인들도 사정이 좋지 않은데 뻔히 다 알고 있는데 정말 친동생처럼 와, 그래서 제가 우리 노동자들의 그런 마음, 그런 마음에 제가 감동을 받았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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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요. 근데 사실 이제 노동 운동을 하다 보면은 어, 주위에 있는 가족, 특히 이제 뭐 그 형제 자매가 아닌 지금 보니까 저기 보니까 우리 그 사모님도 계시고 따님도 한 분 계시는데 어, 상당히 그 힘들 때가 많이 있을 건데 어떻게 위로해주고 있어요?
예. 네. 네. 음, 그래서 저는 이제 결혼할 때, 어, 저는 이제 이런 삶을 살 테니까 여기에 동의하면 결혼하고, 어, 어려울 것 같으면 그렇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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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laughs> 먼저 경고를 했네요.
그래서 제가 사실대로 <laughs> 결혼을 했기 때문에 <laughs> 그런 정도 이제 각오를 하고 했으니까, 이제 실질적인 우리 집 가장은 아내가 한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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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래서 나름대로.
그래요. 음, 아무튼 뭐 노동운동을 지금 이십오 년 어, 오랫동안 하셨는데 어, 노동운동을 하면서 그 기억에 남는 그런 그 아픔 또 어, 잘했던 거 하나씩만 이야기해 주실래요?
예. 음, 그 매우 감동적인 거는 제가 이제 포스코 광양제철소에 비정규직 노동자로 한 삼 년 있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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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그때 명절 때가 되면 그 어찌됐건 이제 그 자회사 협력업체라고 하더라도 저는 그 하청이 하청이어가지고 에, 근데 어찌됐건 협력업체들 직원들도 그 참치캔 같은 거 명절 때 되면 그 하나씩 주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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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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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예.
근데 이제 우리는 그런 것도 없는 거예요.
음, 음.
같은 대기실에 있는데. 네, 또 이제 그때는 이 상여금을 현금으로 줬거든요.
차별이 되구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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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렇지.
대기실에서.
그래, 어.
근데 우리는 그것도 없는 거죠. 근데 이제 그게 이 상당히 좀 마음이 거시기 하더라고요.
음, 마음이 아팠고, 그다음에 좀 화가 났죠.
예. 그런, 예. 근데 이제 더 놀라운 것은 뭐냐면, 그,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그 마무리를 짓고 퇴근을 하려고 나서는 길이 되면 어느새 대기실 형님들이 십시일반 돈을 모아가지고
아깝게도. 예, 예, 예. 음, 음. 오,
저한테 형님들이 마련한 상여금을 주는 거예요.
좀, 좀, 어,
아니, 내가 그 시간이, 그렇게 할 시간이 없었을 텐데 <laughs> 이 양반들이 어떻게 저렇게 했지?
예, 어, 예.
그러면서 제가 정말 감동을 많이 받았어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참치캔 하나에 서운했던, 그건 다 회사가 그렇게 한 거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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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비정규직으로. 참치캔 하나, 상여금 몇 푼에 어, 허, 허전하고 서운했던 이런 마음을 함께하는 동료들이 훨씬 더 큰 사랑으로 채워주는 걸 보면서 정말 감동적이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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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래.
예.
아픔과 좋은 추억이네요.
예.
어, 이제 뭐 시간도 다 돼가고 그러는데, 저 앞에 말씀했듯이 사실은, 음, 가족의 어, 그런 그 믿음과 그런 지원이 없었으면 이 자리에 없었을 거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예.
어, 우리 저 사랑하는 분, 거의 사모님하고 따님에게 그냥 한 말씀 해주실래요?
<laughs> 예.
네.
그 아무튼 음, 뭐 예, 일반적이진 않았을 텐데 예, 어떤 그 믿음을 변치 않고 어, 그렇게 해준 거에 대해서 고맙게 생각하고요.
네. 네. 예.
어, 그리고 이제 딸 같은 경우도 아무튼 뭐 아빠가 많이 놀아주지도 못하고 어, 이런 점들이 많았을 텐데 나름대로 밝게 성장한 것 같아서 그것이 이제 가장 고마운 일입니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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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앞으로도 이제 그렇게 저에 대한 전폭적인 지지와 응원을 보내준 것도 어, 저의 신념과 어, 저의 가, 제가 생각하는 가치 그리고 함께하는 사람들을 어, 꼭 함께 갈 수 있도록 그렇게 응원해 주는 것이지 않겠는가 그렇게 생각해서 앞으로 변함없이 그런 믿음에 대해서 꼭 어, 보답하는 그런 길로 잘 살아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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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시사호남 조용호 기자입니다.